찬호님이 슈가버블 공식 모델이 되어 광고를 촬영했습니다. 슈가버블은 친환경 세제 브랜드인데요. 먼저 이 제품은 세탁세제 원샷 제품입니다.
원샷으로 강력하게 버블 원샷.
친환경 패밀리 슈가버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주방용 세제 슈가버블입니다. 찬호님이 광고에서 예쁘게 윙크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세제로 인한 환경 파괴를 최소화한 슈가버블 세제들은 모두 친환경 세제 제품입니다. 찬호님이 모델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설거지는 버블 버블 슈가버블.
친환경 패밀리 슈가버블.